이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6절 9절까지요. 이 성을 치유하는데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왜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1장 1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람에게 이렇게 권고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clears throat> 사람에게 이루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말씀이 이루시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나의 양된 사람에게요. 여러분들을 이렇게 양으로 비유하거든요. 그래서 나의 양인, 내가 치는 양은 사람을 말한다. 이러고 말씀하시거든요. 이 양이 누구냐? 에스겔서 그러니까 30 예레미야 에스겔서 34장 31절이에요. 34장 31절에. 그래서 정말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에스겔서 34장 14절에서 15절에 주시는 이 꼴을 먹어야 돼요. 꼴. 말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이 꼴을 우리에게 뭘로 주시는 겁니까? 생수로 주시는 거예요. 생명수. 그래서 여러분 자신들을, 우리를 시편 23편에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는 거예요. 이 뭘 주느냐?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이에요. 푸른 풀, 그리고 쉴만한 물, 배불리 먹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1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수고하고 짐진 자들을 쉼을 얻도록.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요. 진리를 통하여서 자유케 하시는 겁니다. 이게 이제 복음이거든요. 복음이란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이게 정말 나의 주가 될 때요. 실질적으로 주가 될 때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진짜 전도하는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살리는 사람이 맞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세상 속에 가가지고 껍데기만 보면 안 돼요. 겉모습, 내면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래서 아무리 세상 속에서 성공자처럼 보이는데 이게 화려하잖아요, 세상 성공이. 그런데 이들에게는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이 창세기 3장에서 비롯된 이 시작이 창세기 3장의 시작입니다. 이 시작이 눈에 보이지 않게 문화를 만들어 가지고 자, 성공하게 해놨어요. 그 시작이 뭡니까? 나가 중심이거든요. 하나님 없는 나. 하나님이 없다는 나 중심요. 이거 가지고 이제 멸망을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저들에게 가가지고 이들의 삶 속에서 왜 삶을 치유하라 그러느냐. 여러분들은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 하나님 떠난 나 중심으로 사는 세상 반드시 망하거든요. 이거는 절대 말 안 들어요. 교회에 오는 사람들도 내 고집대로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고집대로 하면은 하나님 떠난 나가 뭡니까? 우리는 지금 이 뱀에게 당하고 사는 거예요, 지금요. 요 뱀이라는 사탄 누굽니까? 너희 아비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탄이 주는 요한복음 13장 2절에 너희 아비 마귀가 주는, 머리가 마귀니까 마귀가 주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마음, 생각을 집어넣으니까 이게 몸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망해버리는 행동 아닙니까? 왜 그러죠? 이렇게 되면은 로마서 8장 6절에서 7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인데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사니까 네 생각 가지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 가지고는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 떠난 나, 하나님 만드신 나인데 하나님 떠난 나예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창조주가 만드신.
이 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내가 아닌 하나님 떠난 내가 돼버리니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그래서 이게 지금 심각한 이 계시록 12장 9절에요. 심각한 세상 영적 문제. 하늘에서 떨어진 자가 땅에서 이걸 이길 수가 없는 게 땅에서 난 자, 하늘에서 떨어진 자. 이들이 어느 정도 세상을 타락시켜 놨느냐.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이걸 지켜주시지 아니하면은 완전 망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6절까지요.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이게 답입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요 그리스도만 이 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스도를 모르는데 머리로 아는 거하고 실제 삶 속에서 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알았다 이 말은요, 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 버리는 겁니다. 인간 한계, 이걸 넘어는 거예요. 넘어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 없이 나로 살면은 반드시 망해요. 세상 문화 때문에. 지금 스마트폰이 완전 그냥 막 아이들을 다 잡아버리잖아요. 조절이 안 돼 이게. 지금 여러분들은 보다가 끊을 수가 있는데 애들은 이거 막 4시간이고 6시간이고 잡혀서 살아요. 그러니까 이 정신이 다 막 머리를 안 쓰는 거예요. 머리가 돌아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한계가 와버려요. 그래서 전부 이게 인간의 한계가 뭡니까? 육신을 넘어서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 영적으로 하늘에서 주시는 이 영적인 거는 이 무한대거든요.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이요. 그래서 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해야 진짜 임마누엘이 되는 겁니다. 나는 인간은 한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한계가 없어요. 그 하나님하고 내가 함께 하는 것을 보고 임마누엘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교회에 이렇게 나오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꼭 여러분들이 요거 하나만큼은요 절대로 바뀌면 안 돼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 18절요. 자, 이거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신이, 참신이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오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사는 거예요. 신의 형상, 모양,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양대로, 사람의 형상대로 사는 겁니다. 근데 이게요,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진짜 여러분들을 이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요. 우리를 정말 진리의 복음으로 낳았다 그랬어요. 낳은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서 29절에요. 너희를 해산의 고통으로, 자, 해산을 해요. 뭐 때문에 해산을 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도록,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지도록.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지도록 해산을 하는 겁니다. 해산해가지고 뭐라 그래요? 사도행전 13장 32절에 조상에게 한 약속을 이루어서 33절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뭘로요? 성령으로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사람이 신의 성품 이걸 가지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 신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됨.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요한복음 14장 10절과 20절입니다. 신하고 인간하고 합체 하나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껍데기 모양, 하나님의 속 모양. 이 말이 여러분이 진짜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에 요 묵상을 하면서요. 요 묵상을 하다가 보면 하나님, 정말 내가 옛사람을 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을 입었는데 여기에 내 마음속에 사실로 믿어지도록 해주세요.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여서 여러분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깊은 속에 들어가면, 깊이 들어가면은 뭐가 돼요? 실질적으로 말씀이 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요. 내 마음이 거기 가서 무릎을 꿇어버리는 거예요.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겁니다. 그 아들의 믿음으로요. 이거를 지금 제일 못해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다가 요게 정말 나한테 탁 부딪혀 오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지? 이해가 안 가네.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다음 거 넘어가지 말고, 예수님 말씀은 살아서 움직이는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데 요 말씀이 내 마음에 깨달아지도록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뭐라 그래요?
말씀하신다니까요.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고 생각나고 깨닫게 하신다 그랬어요. 분명히 말씀, 그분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이 와서 26절에요. 가르치고 생각나고 깨닫게 하는데 요한일서 2장 6절 7절에 옛 것인지 새 것인지, 내가 지식으로 내가 알고 이해를 하려고 하는지 성령이 와서 행하시는지 20절에 27절에 가르쳐주고 생각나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산업을 치유해야 돼요. 산업 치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있는 경제요. 어제 캐나다 부부 얘기했죠. 제약회사. 결국은 숨이 목 졸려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 재판 관계 있고 분명히 그 아는 사람 친족 간이거든요. 돈 관계 때문에. 이 돈이 이게 두 주인을 섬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한 주인만 섬겨야 되는데 마태복음 6장 6장이죠. 19절에서 24절에 돈을 가지고요. 보물을, 그 보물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마음속에 있느냐 보물이 마음에 있느냐. 그걸 보고 기독교인인데 두 주인 섬긴다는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합니다. 완전합니다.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돼요? 내 맘대로 안 하잖아요. 예수님이 주인이 돼야 시키는 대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두 주인, 예수 믿는 사람 속에 와서 이 요한복음 16장 9절입니까? 9절에서 11절인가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 오지도 않으면 몰라요. 내 맘대로 사니까. 성령이 마음에 온 사람은 이게 책망을 하신다고요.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일일이 간섭하신다고요. 자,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은 두 번째요. 이 세상은 땅까지도 땅이 저주를 받아버린 거예요. 땅이 폐괴했다 그랬어요. 저주받은 거죠. 땅도 저주입니다. 사람이 저주받으면 땅도 저주받은 거예요. 사람이 뭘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흙으로 만들어 놓으면 나만 저주받고 땅은 저주받지 않습니까? 땅이 너에게 곡물을 내지 않는다는데요. 사람이 저주받으니까. 그렇게 짐승까지도 저주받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6장 11절에서 12절에 땅도 심히 폐괴했다는 거예요. 부패했다는 거예요. 땅까지도 저주를 받아버린 거죠.
사람이 다른 생각하고 틀린 생각하고 멸망받을 거 생각하면 하나님은 땅을 저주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에게 그대로, 마귀를 보고 뭐라 그래요? 세 번째, 요한복음 12장 31절, 요한복음 14장 30절입니까? 이 세상 신이 고린도후서, 이 세상 임금이 고린도후서 4장 3절에서 5절이에요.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가려가지고 이게 안 보이는 겁니다. 세상 임금, 세상을 장악하는 임금, 이 세상 신이요. 이 누굽니까? 귀신 신자예요. 이걸 자신이 믿는 겁니다. 자기가 신앙이라고요. 신자. 이 귀신을 믿는 사람. 여러분들은 참 하나님을 믿는 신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형제로 낳은 거예요. 이 사람에게 모든 만물이 복종하도록 그걸 산업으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세 번째요. 자, 신앙치유. 자, 신앙생활 치유인데, 신앙생활 치유는 제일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9절입니다. 다른 복음 듣는 거 아닙니다. 다른 복음. 허탄한 신학. 지금 우리 기독교계에 제일 중요한 메시지가 모세의 율법 가르치느냐. 주일날 돈도 쓰지 마라. 양심에 가르치는 이래. 그럼 버스 타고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차도 쓰지 말아야죠. 율법에 딱 묶어놔 버리는 거예요. 스스로 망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복음이 뭡니까? 성경에 기록된 역사 얘기요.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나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죄를 없애버렸다. 너는 죄에서 구원받았다. 옛날 얘기요. 지금은요, 성령이 오셔가지고 그 얘기를 성령이 가르치고 생각나고 깨닫게 해야 돼요. 근데 자꾸 목사님들이 말 로마서 쪼개가지고 <laughs> 이걸 쪼개가지고, 저도 이거 이제 빨리 줄여야 돼요. 몇 마디 톡 던져주고 자기네들이 기도를 해가지고 이 부분이 생각나야 되는데, 여러분 진짜 시편 23편에 저는 집에 가서 이렇게 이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 모든 걸 막 떠올라요. 떠올라서 이렇게 어쨌든 간에 이해하기 쉽도록 많이 먹여주니까 체하는 거 봐요. 안 그러면 목구멍에서 안 들어가든지.
그래서 이걸 턱 던져주고 자기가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야 돼요. 제가 답 주는 거 아니라니까. 내가 여기서 아무리 성경세례 받아라, 성경 구절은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는 눈으로 이렇게 코스를 가르쳐줘도, 먹으라고 코스 요리를 가르쳐줘도 못 먹어요. 이제 글로 써갖고 갖다 줘봐요. 그것도 못 먹어요. 읽어도 눈이 안 열려요. 귀가 안 열리고 눈이 안 열리고 마음이 안 열린다니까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에게 여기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12절 그분이 계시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가 내 법을 네 마음속에 네 생각 속에 두리라, 이 말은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생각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 붙잡으라고요. 말씀을 묵상을 하라는 거예요. 왜? 시편 23편에 얘기해 줬잖아요. 그분이 나의 목자시라니까. 예수님이 직접 목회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의 영혼, 몸이, 이 몸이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정말 믿음으로 성경 속으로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이 완성되는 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사랑합니다. 그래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을 뭘로 해야 돼요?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여러분 안에 오셔서 나를 사랑하시려고 당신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더럽고 추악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군요. 실제로 로마서 5장 5절에서 8절이요. 로마서 2장 29절에 실질적으로 성령이 오셔가지고 진짜 세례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세례를 통해서요. 그래서 나를 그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 내려오세요. 이런 고백이 딱 되니까 히브리서 8장 10절에서 13절까지요. 내가 네 죄를 이제는 다시는 기억지 않겠다. 말씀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냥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내 죄를 이제 저 십자가에 못 박았구나. 예수님하고 같이 죽었다가 살아났구나. 이게요, 신비주의가 아닙니다. 인본주의도 아니에요. 율법주의도 아닙니다. 완전히 이 세 번째요. 정말 여러분들을 이렇게 영적 서밋의 자리예요. 목사님들이 지금 사람의 말 듣잖아요. 들은 거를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돼요. 서면은 어떤 영적 지도자를 세워놨으니까.
그 지도자의 말을 듣는 겁니다. 뭐 모인 자리에서 성령이 역사를 하시니까요. 그래서 이 영적 부분에 내 영혼이 잘 되면 하나님이 기능 서밋 되게 하시는 거예요. 손으로 행하는 모든 범사에 밟는 땅에 내가 축복하리라. 그래서 문화를 정복하도록, 문화 서밋 되도록 여러분을 이렇게 새로운 언약의 일꾼 되도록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믿음에서 믿음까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음의 의로 여기셨는데 그 의로 할례를 받으니까, 성령 세례를 받으니까 성령으로 인을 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몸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이제는 성전됐으니까. 예수 믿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고 진짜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는 마음이 일치돼서 하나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의 몸에다가 뭘 줘요? 너는 내 것이다 하고 성령으로 인을 쳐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름입니다. 이름 명자 예수. 그 그리스도의 직분을 이제 너희들이 해라. 왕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왕 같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하나님의 소유물. 그분이 낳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자식 낳았다고 내 겁니까? 그분이 나를 낳아서 그분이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님이 참신이신 하나님이요 여러분을 아버지가 돼가지고 농부로 포도나무 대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는 그 가지에 딱 붙어있게 하시는 거예요. 형제로. 오늘 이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배우고 확실한 일에 디모데후서 3장 1절에 13절에 말세에 고통의 때가 오는데 속이는 시대가 오는데 너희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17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해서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과 혼과 몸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20 흠이 없도록 보존하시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까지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여기 세상에 있을 필요 없음 가라고. 제가 월요일 날 그 YMCA 갔더니 옆에 있는데 90 몇 살 먹은 분이 할머니가요. 포토피아 뭐 이게 불신자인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친척이고 뭐 오질 않아요. 1년을 있어도. 근데 여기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친구가 있는데 거기에 자꾸 오니까 이분이 불신자인데도 이렇게 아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90이 넘었는데 여자분이 할머니가 피부가 반들반들 사진 찍어가지고 요양원에 있는데 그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왜 그러냐니까 다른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아무도 안 찾아오는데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찾아와요. 그래가지고 소마상도 가고 뭐 기도원 협회 뭐 이런 멤버들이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하니까 막 나중에 뭐요? 아멘. 그러니까 아멘상 이네 그래요. 아멘상이 찾아오니까 <laughs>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를 찾아와서 자기가 이렇게 활발한 얼굴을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아하니까, 아, 내가 저 사람들 또 누구 오면 저 사람이 와서 나를 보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자꾸 보여줘야 되겠다. 마음이 심령이 치유를 해버리는 거예요. 90살인데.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찾아오는 것도 없고 이래가지고 다 쭈그러들었는데 이분은 아직 탱탱해요. 90살인데. 사진을 봤거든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 심령이 병을 치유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불신자도 말 목사님 말씀, 김정은이보다 믿음 더 커야 된다고. 한국 필요 없고 미국 상대로 저렇게 세계를 상대로 싸우잖아요. 유엔을 대놓고 싸우는 거예요. 건드리면 다 쏘겠다고. 틀린 건데 배짱 하나는요. 그래서 아, 역시 한국 사람이고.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복음을 알고 나면은 이제는 세상 사람들도 또 배짱 부리는데 이제는 우리는 확실한 배짱, 배경 이거 가지고요. 그냥 고집 부리지 말고 이 하늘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나를 건드리면 너들 죽는다. 이러고 이제 사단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일본에 와가지고요. 이 주변에 있는 신사들의 속에 역사하는 영들하고 싸움입니다. 800만 귀신, 여기 모든 문화를 다 잡아놨거든요. 일본인들의 정신 속에 저 신사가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왕을 신으로 모시는 거기에서 파송된 일본 종교 신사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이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만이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오늘 정말 주님 앞에 부탁해가지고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리라. 정말 하나님의 진짜 어린 양, 그 어린 양의 형제로 태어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로 태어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축복의 복음이 정말 우리가 생수가 되어서 이것이 나에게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누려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교회, 우리가 사는 일본 땅, 대한민국, 그리고 선교할 미국, 유럽, 중국, 홍콩 땅 위에 우리 렘넌트들과 해외에 나가 있는 렘넌트, 남편이 하는 일들, 성도의 모든 산업장 위에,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